안녕하세요.
세 개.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 <laughs> 다섯 개 전부 콜렉터북 당첨 말이 돼?
말 안 돼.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지? <laughs> 대박. 와.
우와.
와, 재질 되게 좋아.
재질 되게 맨들맨들해.
<laughs> 되게 맨들맨들해.
와, 진짜 이쁘다. 근데 이건 하나 있어야 돼. 포카는 계속 생겨.
맞아, 콜라보 할 때마다 프랭크버거, 맘스터치 할 때마다 다 포토카드 무조건 주잖아.
맞아, 이건 있어야 돼.
금방 채울 것 같은데?
많을수록 좋아. 사이즈가 딱 들어맞네.
이쁘다. <laughs> 앞에 보고 이제 뒤에 보고 이렇게 볼 수 있어.
<laughs> 음, 이쁘다.
<laughs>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laughs> 아, 이쁘다. <laughs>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콜렉터북 다섯 개는 너무 많아서 한 개를 제외한 나머지 네 개는 추첨을 통해서 구독자분들께 나눠드리겠습니다.
뒷면에 개인정보가 있어서 비닐은 벗겨서 보내드릴게요.
참여 방법은 타쿠부부 채널 구독을 눌러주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네이버 폼을 통해 성함, 유튜브 아이디, 연락처, 주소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